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육 학년도 서울대 입시를 준비하는 수험생 그리고 학부모 여러분, 오늘은 서울대 정시 모집 요강 중 합격을 위해 반드시 알아야 할 핵심 인사이트 다섯 가지를 정리해드립니다. 긴 요강을 다 읽기 힘들다면 이 영상 하나로 끝내시면 좋겠습니다. 바로 시작합니다. 자, 첫 번째 슬라이드입니다. 입시의 시작과 끝, 바로 일정이죠. 여기에서 가장 주의할 점, 원서 접수 기간이 단 삼 일 뿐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구일 월요일부터 삼십일일 수요일까지인데 삼십일일은 저녁 여섯 시에 칼같이 마감됩니다. 나중에 해야지 하다가 놓치면 일 년을 더 기다려야 하니까 알람 꼭 맞춰두시고요. 그리고 일반 전형 일 단계 합격하신 분들 일월 구일 발표가 나면 기뻐만 하시면 안 됩니다. 반드시 이 단계 전형료를 납부하셔야 면접이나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다는 점 절대 잊지 마세요. 최종 합격자 발표는 일월 삼십일, 등록은 이월 초입니다. 이 스케줄 캡처해서 폰 배경 화면에 저장해 두시면 좋습니다. 두 번째, 이게 오늘 영상의 하이라이트일 수도 있습니다. 바로 교과평가입니다. 정시는 수능 백 퍼센트 아니야 하시는 분들, 서울대는 다릅니다. 서울대는 여러분의 학교 생활기록부를 봅니다. 네, 표를 보시면 지역균형 전형은 교과평가가 무려 사십 퍼센트나 들어갑니다. 수능 점수가 아무리 좋아도 내신평가에서 C를 받으면 뒤집힐 수 있다는 얘기예요. 일반 전형도 이 단계에서 이십 퍼센트가 반영되는데 일 단계를 통과한 비슷한 점수대의 학생들 사이에선 이게 당락을 가르는 결정타가 됩니다. 그럼 뭘 보느냐? 단순히 등급만 보는 게 아닙니다. 진로에 맞는 과목을 선택해서 들었는지, 그리고 세특에 적힌 학업 수행 충실도를 봅니다. 즉 삼 학년 이 학기 끝까지 학교 수업 열심히 들어야 한다는 뜻입니다. 세 번째, 그렇다면 수능 점수는 어떻게 계산될까요? 여기에서 전략이 나옵니다. 표를 보시면요. 수학 비중이 압도적입니다. 국어가 백일 때 수학은 표준 점수의 일 점 이 배를 곱하죠. 특히 미적분이나 기하를 잘 본 학생이 깡패가 될 수 있는 구조입니다. 자연, 공학계열 지원자분들은 과학탐구 이 과목 고민되시죠? 서울대가 가산점을 줍니다. 어, 일이랑 이 조합은 삼 점, 이랑 이 조합은 무려 오 점을 더해줍니다. 이건 웬만한 문제 한두 개 더 맞히는 효과니까 전략적으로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. 자, 마지막으로 방어선. 영어는 이 등급까지는 감점이 영 점 오 점이라 괜찮은데 삼 등급부터는 마이너스 이 점으로 훅 떨어집니다. 영어는 최소 이 등급, 한국사는 삼 등급 이내로 무조건 막으셔야 합니다. 네 번째는 무슨 과목을 이수했는가입니다. 서울대는 학과마다 핵심 권장 과목이라는 게 있어요. 이걸 안 들었다고 지원을 못하는 건 아니지만 아까 말한 교과평가에서 점수가 깎입니다. 예를 들어 공대 기계공학과는 물리학 이, 의예과는 생명과학 일, 약대는 화학 이나 생명 이가 필수 체크 항목입니다.
그리고 또 하나 재밌는 건 광역 모집 단위인데요. 입학해서 일 년 정도 다녀보고 전공을 고를 수 있는 기회입니다. 공대 광역이나 인문계열 광역으로 들어가면 전공 선택권이 보장되니까 아직 구체적인 전공을 못 정했다면 이쪽을 노리는 것도 스마트한 전략이 되겠습니다. 자, 마지막 다섯 번째, 이것 모르면 광탈당하는 숨겨진 리스크들입니다. 첫 번째, 수시 납치주의. 수시에 합격하면 추가 합격을 포함해서 등록을 안 해도 정시 지원 절대 불가입니다. 이거 위반하면 모든 대학 입학이 취소돼요. 두 번째는 학교 폭력. 서울대는 학폭 기재사항이 있으면 감점합니다. 아주 엄격하게 본다고 하고요. 셋째, 면접 미응시. 의대나 사범대 면접, 점수도 남는데 대충 볼까 하다가 안 가면 즉시 불합격입니다. 음대 실기 미응시도 마찬가지고요. 자, 이렇게 이천이십육 학년도 서울대 정시 핵심 포인트를 짚어봤습니다. 요약하자면 수능 수학은 기본, 교과 이수 충실도가 승부처가 되겠네요. 남은 기간 전략 잘 세우시고요. 꼭 관악 캠퍼스에서 뵙길 응원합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